자, 공부합시다. 아, 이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이제 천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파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파인데, 이 파라는 것은 상, 서로가 파괴시킨다는 얘기야. 우리가 이제 우리가 제압수단을 공부했잖아. 그렇죠? 우리 제압수단이라는 것은 내가 뭐야? 식재, 재관을 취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그 수단. 수단인데 이 제압수단에는 뭐가 있어? 합, 흉, 형, 천, 묘 뭐 이런 게 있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 파는 제압수단이 아니야. 왜 제압수단이 아니냐면 파라는 건 서로 깨지는 거야. 그냥. 그냥 서로 깨, 깨부셔, 서로 깨졌기 때문에 제압수단이라는 건 뭐야? 나는 안 깨지고 상대를 내가 이겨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내가 상대를 이겨야 내가 그걸 내가 취하는 건데, 파라는 것은 나도 깨지고 상대도 깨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제압이 대한 수단이 아니야. 아닌 거야. 제압수단이 되려면 나는 살아, 나는 괜찮고 상대를 이겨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파라는 것은 서로 진다. 이게 서로, 서로 지는 거야. 서로. 그렇기 때문에 이 파는 제압수단이 아니야. 그렇게 이제 보는 거야. 그래서 이 파에는 그 이제 기존 기존 명리에서는 네, 기존 명리에서는 육파, 육파를 써요. 육파. 근데 우리 수암에서는 이 수암 명리에서는 수암 명리에서는 세 개만 파를 쓴다. 세 개만. 그 요게 이제 기존 명리와 수암 명리의 차이점이야. 그래서 이제 기존 명리 육파는 안 쓰고 수암 명리에서 쓰는 음, 삼파만 쓰는데 요 파가 자묘파야. 하나 자묘파, 두 번째 오묘파, 세 번째가 오유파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자묘파는 왜 파냐면 원래 자는 이건 수잖아. 그렇죠? 묘는 목이잖아. 그렇죠? 그럼 원래 수생목 해줘야 되잖아. 그렇죠? 수가 목을 보면 수생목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수생목을 못, 못 해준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자수가 묘목을 생하지 못하는 거야. 자수가 묘목을 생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파다 이렇게 보는 거야. 서로가 깨지는 거야.
또 오유파도 가만히 보면 오는 요거는 화잖아. 그렇죠? 묘는 요거는 목이잖아. 그러면 원래는 목생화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 그렇죠? 목이 화를 보면 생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묘목은 습목이라 생을 하야 못해. 못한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파가 됐다 이 말이야. 여기 자수도 마찬가지야. 자묘파인데 자수는 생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랬죠. 생이 안 되니까 묘목을 생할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묘목 자체가 뭐야? 또 습목이잖아. 습목은 생을 받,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해. 그렇죠? 받, 뭐 받을 필요도 없지. 내, 내, 내 자체에 물기가 있는데 뭐하러 물에 생을 받아. 어? 그런 뜻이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오유파도 이 오유파는 근데 요거 자묘파나 오유파는 이 생을 못, 생관계잖아. 그렇죠? 근데 생관계인데 생을 못해서 파가 된 건데 오유파는 요게 극관계야, 극관계. 왜? 화극금하잖아. 그렇죠? 극하면서 이걸 파하는 거야. 극하면서 파해. 그래서 오유파는 평상시에는 제압수단으로 써, 안 써? 이 제압수단이 아니야. 어? 이 제압수단이 아니야. 그런데 극이라는 것도 하나의 제압수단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극하는 것도. 그래서 사주에 제압수단이 없어. 전혀 다른 제압수단이 없어. 요럴 때는 특별하게 이 제압수단으로 봐. 오유파를. 그러니까 사주에 제압수단이 전혀 없을 때만, 때만 오유파는 제압수단으로 활용을 해. 그러니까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돼. 그렇죠? 어. 사주에 제압수단이 없는 사주가 거의 없잖아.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오유파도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세 개는 제압수단이 아닌데 특이하게 오유파는 극, 극하는 거니까. 극하는 거니까 수단이 없을 때는 제압수단으로 이렇게 사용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야. 그래서 이 파라는 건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파의 의미가 있죠. 무정하다, 파괴하다, 폐기하다, 뭐 어? 구멍을 뚫는다, 누수된다, 뭐 이런 뜻이야. 하자품이 되고, 어? 뭐 이런 아, 좀 그런 저기인데 하여튼 쉽게 해서 둘 다 깨진다 이렇게 보면 돼. 파는 둘 다 깨지는 거다 이렇게 보면 돼. 자, 사례를 한번 봅시다.